안녕하세요. 뜻밖의 행운입니다. 오늘은 게임을 그 누구도 모르게 아무도 모르게 오롯이 혼자서 즐기고 싶어하는 분들을 위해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바로바로 스팀 계정을 영원한 오프라인 상태로 변경하는 방법. 스팀 게임을 하려면 스팀에 접속을 해야 하는데요. 접속을 하게 되면 일반적으로 온라인 상태가 됩니다. 여기서 온라인 상태라는 것은 한마디로 내가 스팀에 접속을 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내가 스팀에 접속한 것을 스팀 친구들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나의 스팀 접속 여부를 다른 사람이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를 숨기고 싶다면, 스팀에 접속한 것을 아무도 모르게 하고 싶다면 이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 방법이 있습니다. 저만 따라오세요. Follow me. 스팀 접속 상태를 오프라인으로 변경하는 방법입니다. 스팀을 열고 로그인을 합니다. 그러면 화면 오른쪽 위에 온라인 상태로 접속이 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온라인 상태면 스팀 아이디가 이렇게 파란색 글자로 보이게 됩니다. 이제 여기서 친구를 누릅니다. 오프라인을 누릅니다. 그러면 스팀 접속 상태가 오프라인으로 바뀌면서 스팀 아이디 역시 파란색 글자에서 이렇게 회색 글자로 변경이 됩니다. 즉, 온라인 상태일 때는 스팀 아이디가 파란색으로 보이고 오프라인 상태일 때는 스팀 아이디가 회색으로 보입니다. 스팀에 접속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오프라인 상태로 지정을 해놨기 때문에 스팀 아이디가 회색으로 보이고 더불어 스팀 친구가 내가 스팀에 접속했는지 그 여부를 알 수 없습니다. 어떤가요? 너무 쉽죠? 오늘의 스팀 꿀팁 필요할 때 활용해보세요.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